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띵크쇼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저 혼자만 나온 게 아니고 띵쇼에 저희가 게스트 분들을 초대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휘문 구호또래 일부 목자를 하고 있는 박찬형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우리 아립답게 꾸민 목자님은 누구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판교 1부 93또래 신은정 목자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게 민족 대통합처럼 휘문 판교 목자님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자, 우리 오늘 이제 5월 첫째 주 주제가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입니다. 간단한 우리 소개, 이렇게 자꾸 쳐다보시죠?
죄송합니다. 잘생기셨네요. 예, 예.
아, 네. 그럼 우리 신은정 목자님부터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판교 1부 또 새가족부를 섬기고 있는 93또래 신은정이라고 하고요. 저는 분당 성전이 딱 처음 생긴 날이 제가 우리들 교회 처음 온 날이고, 그때부터 이제 2010년부터 이제 지금까지 우리들 교회를 계속 다니고 있고, 제 죄패는 시기질투 교만은 이제 기본으로 깔고 가고, MBTI는 ISTJ이고 애니어그램은 1번이고, 그냥 아주 그냥 피 속에 이제 정죄와 판단이 피로 흐르고 있는 그런 죄패가 있는 목자입니다. 네.
아, 정죄와 판단과 시기, 질투, 우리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나오는 찬양의 그 가사가 다, 아, 네.
네. 네, 교만 다 있습니다. 네. 네, 버리고 사랑을 못해서, 네, 그게 죄입니다.
<laughs>
이제, 예, 그 간단한 자기소개.
네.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호또래 휘문 목자 하고 있고요. 청소년부 간사로도 하고 있고, 또 청년부 이렇게 영상 가끔 이렇게 놀러 옵니다. 할 짓이 없어서. 이거 찍고 싶어서 수요일에 공강을 만들어 놨어요, 일부러. 예, 그런 사람이고, MBTI를 말씀하셔서, 저는 ENFP, 이제 재기발랄한 활동가형이고, 그리고 저의 죄패와 호패, 죄패 호패, 예, 제호, 예, 죄호패는 뭐냐면 요즘 이제 허세가 이제 좀 제일 큰 죄패가 아닐까.
아, 네. 네, 제호. 네.
제 환경에서 없는 것 같으면은 이게 계속 사람들한테 저의 성품이나 뭔가 성실함이나 허세나 뭔가 있어 보이는 막 그런 것들로만 이렇게 보이려고 하는 게 좀 요즘 제일 큰 죄패고, 네, 그렇습니다.
아, 궁금해서, 네, 진짜 궁금해서 어디가 허세가 있는지 알고 싶네요.
예, 예, 예. <laughs> 이제 이런 겉모습에 있어서는 굉장히 저는 자중하는 편이고, 예, 여기는 별로 꾸미지 않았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어떤 성품이나 막 목장 진행할 때도 막 애들한테 성품으로 다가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아, 네, 네.
예. 그래서 좀 많은 자매분들이 굉장히 연락이 와요.
그런 믿음 있어 보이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보고 있으면 이제 판교에서도 굉장히 사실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좀 곤란한 상황이 많은데 밤 10시 이후에는 저희가 그래도 한 지체니까 시험 들지 않게 연락 자중해 주셨.
그래요?
아, 죄패 하나 더 <laughs> 말씀드릴게요.
아, <laughs> 네, 네.
허언증 있어요. <laughs>
오늘 이제 제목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본문에 이제 아비야와 여로보암이 이제 마음 열기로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요즘 이제 이기고 이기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내 안에. 그래서 아무 유익이 없는데도 경쟁심이 발동하여 내가 자꾸 이기려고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럼 우리 찬영 목자님은?
저는 이제 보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저도 되게 성품이 있어서, 저는 성품이 있어가지고 좀 제가 안 싸워요. 근데 이게 싸우는 걸 보면서 이렇게 하는데, 근데 오늘 아비야가 이제 그렇게 여로보암에게 정통성을 들이대지 않습니까? 언약을 받았다 이러면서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 집은 늘 엄마랑 아빠가 싸우세요.
네. 그건 당연하죠.
네, 어머니 아버지 싸우시는데 저 아버지가 아프시고 어머니께서 이제 주로 그런 병 수발도 이렇게 해주시고 또 거의 모든 가게의 책임을 지시는데, 이제 근데 예전에는 뭔가 그런 아빠가 원망스러웠는데 이제 어느 정도 해석되고 나니까, 아, 엄마가 안 되는 아빠를 인정 안 하는구나.
아,
아빠를 인정 안 하니까 우리 집에 분란이 끊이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이 되게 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미운 거예요. 뭔가 안 싸워도 될 싸움을 계속 일으키고 막 이것 때문에 이제 자녀들은 힘들고 이러니까 그랬는데, 이제 그래서 엄마한테 늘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왜 엄마가 이렇게 안 바뀌냐. 이제 아비야가 정통성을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왜 엄마는 이렇게 우리들 교회 10년이나 다녔으면서 바뀌는 게 없냐. 왜 이렇게 아빠를 인정 안 해주고 있는 그대로 바뀌는 게 뭐냐, 적용하는 게 뭐냐 이렇게 하는데, 이제 아비야도 사실은 그 정통성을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그 여로보암의 죄 이런 거를 회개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것처럼 저도 결국에는 엄마 아빠가 싸우는 게 싫은 거지 아빠의 구원을 위해서 제가 노력한 건 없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는 그렇게 아빠랑 이렇게 싸우시지만 결국에 아빠의 구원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엄마인데, 좀 엄마의 그런 점들은 이제 인정해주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가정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가 싫으니까, 가정의 아픈 모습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가지고 가기 싫으니까 이제 엄마한테 그런 좀 왜곡된 정통성, 왜 엄마는 적용을 안 하냐, 바뀌지 않냐 막 이러면서 엄마의 그런 안 되는 모습들만 이렇게 비판하면서 좀 그렇게 싸우지 않나. 네, 좀 그런 아비야의 모습에서 저를 봤습니다.
음,
네.
아, 네. 되게 말씀을 잘잘잘잘 이렇게 깨고 계시네요.
그럼요. 네네네.
자, 이쯤에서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우리들 교회 과연 그 정통성은 어디에 둬야 되는 게 맞는가? 휘문인가? 판교인가?
아,
네, 중요한 건 담임 목사님은 항상 이제 뭐 휘문 이렇게 판교 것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네. 측 대변인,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과연 우리들 교회의 심장부는 어디인가?
네. 조금 전에 이제 전도사님이 T에 대한 질문으로, 마음 열기 질문으로 이제 유익이 없는데 싸우는 것, 바로 여러분이 그 현장을 지금 보고 계셨죠?
음,
<laughs> 유익이 없으나 콘텐츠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입을 털고 있는 저희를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저는 이제 우리들 교회 심장부 말씀하셨는데 사실 말씀이 있는 곳이 심장부죠.
음,
어느 교회든 말씀이 있는 곳이 심장부고, 그리고 이제 제가 문제는 이 자리에 판교 <laughs> 쪽으로 나와 있으나
아니야, 판교야.
판교래요. 저 판교고요.
<laughs>
전 판교예요.
네.
분당 것들 출신에 이어 제가 또 판교 것들의 name tag을 달고 다니고 있는 판교고,
네. 분당 성전에서부터 자랐잖아요.
네, 왔죠.
네.
네, 네. 그쵸. 앞에 말씀드린 대로 심장이 있는 곳이 네, 중심부죠. 그래서 전도사님은 자꾸 이제 판교를 주장하라고 하시니까 제가 또 판교를 또 주장해 보자면,
장점, 판교의 장점.
판교의 장점 첫 번째, 쾌적합니다. 근데 그 쾌적함이 예배에 이제 동전의 양면이 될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쾌적하면 또 잠이 오거나 그럴 수가 있지만, 저는 그 이제 쾌적함으로 인해서 휘문은 무릎에 키보드를 올려놔야 해요. 하지만 판교는 앞에 이제 장의자 뒤편에다가 열심히 키보드를 올려놓고 설교에 집중을 위해서 열심히 타이핑을 할 수 있고, 네, 그게 쾌적한 성전이라는 거. 그리고 일단 외관이 멋있어요. 우리들 꽤 얼굴, 홍보대사, 미스코리아 띠를 두르고 있는 그런 역할이 판교 성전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휘문 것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휘문은 늘 이렇게 애통한 자, 비통한 자, 가난한 자. 우리가 어떤 휘문입니까, 여러분? 일어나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우리 휘문 어떤 휘문입니까? 우리 휘문 어떻게 지켜냈습니까? 에어컨도 없는 그 휘문에서, 여러분들 에어컨도 이제 한 2년 전에 생겼어요.
네, 네.
에어컨 없는 그 휘문에서 주일 설교로 올라가면 아시잖아요? 3부 예배 가면 어떤지 아십니까? 그 열기가 싹 가시지가 않습니다. 강당 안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딱 가득 차면, 그러면은 일어나면 어떤 물이 한 바가지 이렇게 <laughs> 엉땀이라고 해요, 전문 용어로. <laughs> 근데 이 애통절통한 환경에서 솔직히 환경 탓은 뭐 환경의 장사는 없지만 또 그 환경에서 자요.
또 너무 너무 더워서 잡니다.
아, 휘문.
이게 아까는 쾌적해서 잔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네.
또 너무 힘들어서 자는 것도 있어요.
아, 휘문 쪽 대변인 맞으시죠?
아, 그럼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휘문이 왜 정통성을 이제 가지고 있느냐? 우리 집사님들, 초원지기님들 어디서 제일 많이 이렇게 올라오셨습니까? 휘문 운동장에서 그렇게 많은 초원지기님들이 배출이 되셨어요. 거기서 이제 휘문 운동장에서 그냥 이러고 맨날 이렇게 자다가 거기서 초원지기가 많이 배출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개천에서 용나는 그런 지형을 가지고 있다.
아, 아,
그래서 휘문이 굉장히 정통성이 사실은 이제 담임 목사님의 말로만 해도 예, 뭐 이렇게 말에 뭔가 여지가 없지 않나.
음, 아,
네, 그런 의견을 드리고 싶네. 이미 게임이 안 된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아, 네네.
나 너무 그냥 목사님 항상 애통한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해 주신데도 제가 이렇게 판교에서 보면은 제가 휘문 판교를 두 개 다 왔다 갔다 해봤는데 이제 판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쓱 보면은 앞에 사람이 안 보여. 어떻게 생각하세요? 청년부 이렇게 예배 때 막 휘문은 빼곡하잖아요.
네.
근데 판교는 이렇게 앞이 예, 예.
그쵸. 횡하죠. 판교 3부 제 오프라인 가도 <laughs> 굉장히 횡해요. 약간 저는 갑니다.
<laughs> 네.
여기서 저는 이제 발 빼야죠. 저는 손 털어야죠. 저는 갑니다. 저는 가는데 굉장히 횡하고 주일 오전까지 제가 3부가 계속 이제 자리가 남아 돌았다는, 네, 예약이 절대 끝까지 차지 않았다는 그런 주일도 이제 몇 번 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한 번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냥 늘 목사님이 말씀하신 그 한 사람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한 사람이 변화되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한다고 하시는데 그런 분들 한 분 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판교에도 소망이 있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판교에서도 충분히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맞습니다.
어떻게 좀 말씀을 이렇게 잘하세요?
예. 아나운서신 줄 알았어요.
휘문 어떤데요? <laughs> 휘문이 어떤데 지금?
웃음밖에 안 나오십니까?
휘문 반성하세요. 휘문 지금 인물이 없습니다. 인물이.
아니, 휘문 쪽 아니, 휘문 쪽 대변인.
<laughs> 네, 맞아요. 근데 판교는 계속 머물고 있잖아요.
아,
건물 안에, 그쵸?
그쵸. 왜냐하면 이제 목장 옛날에 코로나 오기 전에는 목장도 다 교회 안에서 했기 때문에
예. 예. 휘문은 예배 축도 끝나기도 전에 나가기 바쁩니다. 카페 자리 맡으려고.
아,
예.
아쉽네요.
판교 쪽에서 오셨어요?
아, 저 판교를 사실 좋아합니다.
아.
예.
<laughs> 여기는 휘문을 좋아하시고 바뀐 것 같은데.
예. 예. 저는 사실 진짜 판교를 좋아해요. 예.
아, 네, 휘문과 판교 이렇게 정통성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저희가 뭐 어떻게 또 나눌 수가 있겠습니까? 그쵸? 이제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시작된 이제 큐티 말씀으로 이렇게 한 뿌리로 왔는데, 우리가 나눈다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지만, 그래도 우리 판교 휘문에서 오신 목자님들이 그래도 우리 교회 각 채플의 장점과 그리고 살아나는 이 것들에 대해서 잘 얘기해 주셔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뭐냐면은 우리 집사님들이 이렇게 유산으로 주신 거잖아요.
음.
휘문을 지키고 맨날 이렇게 세팅 해체하고 세팅하시고 이렇게 가시는 모습들, 판교에서도 항상 이렇게 주차 봉사하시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 이제 청년들도 이제 그거를 물려받아가지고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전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같은 지파죠. 저희는 같은 우리들 교회 일원으로서 성도로서 우리가 살아난 것들을 이렇게 물려주고 우리 교회를 또 사랑하고 가는 모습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교회가 살아야 나라가 살듯이 현장 예배 꼭 나오시고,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온라인에도 동일한 은혜가 있지만 그래도 현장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청년부가 되었으면 하고요. 너무 유익 없는 싸움에 피 터지게 달려들지 마시고 항상 말씀으로 먼저 이렇게 씨름하고 싸워 나가는 우리 청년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쇼 잊지 말아주시고 말씀 묵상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청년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제발.